Bagus sebenarnya sedikit ya,
안녕하세요, 우정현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우리 선교사한테 손님이 왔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 선교센타에 예, 오랜만에 손님이 왔는데 그 기억하시겠죠?
오랜만에. 네.
인다라고 골수암에 네, 걸려서 이제 지금은 네, 그렇게 <laughs> 정말 아쉽게도 그랬는데 이제 인다 사촌이라고 해요.
예. 지금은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같은 마을에 살고.
예, 네, 같은 마을에 살고 그런데 이제 여기도
네. 똑같이.
IM 이름이 IM <laughs> 이름이 IM인데 이제 놀다가 이게 돌에 부딪혀가지고 상처가 났는데 그것이 이제 나중에 곪아서 골수암으로까지 전이가 돼가지고 지금 이제 다리를 이제 잘라서 지금 이제 다 네.
네, IM. <laughs> 예, 중학교 3학년. 네. 네. 네, 여기 IM 거야. 예, 이거 왼쪽 다리죠?
네네.
왼쪽 다리가 이제 지금은 다 아물었네요.
네, 지금 네, 아물었고 이제 그렇게 해서 허벅지까지 지금 잘려 있는 상태입니다.
자, 아물었고, 네. 네. 그렇죠. 네.
네, 절단되어 있는데 이제 내일 저희가 의족을 하기 위해서 너무, 네, 너무 멀어요.
그렇죠. 저희가 집이 멀어서, 네.
그래서 이제 그 산골 마을에서 지금 저희 선교센터로 와서 한밤 이제 머물고 내일 오전에 일찍 이제 의족하는 시술하는 곳으로 이제 갈 예정입니다.
예, 선교센터. 내일 아침, 네, 갈 예정입니다. 네, 저희가 우양재단의 도움으로 또 이번에도 너무 감사드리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우양재단의 사랑으로.
네, 정말 그래서 그 우양재단을 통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의족에 또 의지할 수 있게 돼서 정말 그걸 통해서 또 예수님의 사랑을 또 저희들이 알릴 수 있게 돼서 얼마나 감사한지 또 이렇게 우리 IM 이 친구에게도 또 아, 네, 어머니, 네, 어머니가 또 자녀가 8명이래요.
그렇죠. <laughs> 네, 네. 예, 엄마시죠? 엄마. 네. 아, 네.
그 8명 중에 막내가 이제 IM인데 우리 이 IM 친구를 위해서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고요.
아주 다가구 막내. 그렇죠. 네. 기도해 주시고요. 예.
또 이 다리 때문에 학교도 못 다녀서 지금 18살인데 이제 겨우 중학교를 마쳤다고 해요.
그렇죠. 중학교, 네. 네.
이게 이제 또 다리 의족을 잘 해서 지속해서 이제 또 학교도 다니고 꿈을 키울 수 있게 계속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서 자게 되죠?
네.
아임은?
네, 네.
네. 저희는 위에서 자고, 아임에서 자고, 네, 어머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엠이 또 여기서 머무는 동안 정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임하기를 저희는 기도하고 여러분도 함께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잘 할 수 있도록. 알겠습니다. 네.
네, 이상 인도네시아에서 날아온 비둘기의 오영인 선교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까케, 까케, 까케.
<laughs> 감사합니다.
아, 우양재단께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네.